1998년 맑고 청아한 목소리로 우리 곁에 나타난 소녀가 있었습니다. 서방님, 오래오래, 김동률과의 듀엣곡 욕심쟁이까지 그녀의 노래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그녀의 이름은 바로 이소은입니다. 모두가 그녀의 노래를 사랑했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또 다른 꿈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안정된 가수 생활을 뒤로하고 그녀는 모두의 예상을 깨고 미국 유학길에 오릅니다. 목표는 변호사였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시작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로스쿨에 입학한 그녀는 한국에서 토플 만점을 받았던 수재였지만 로스쿨 첫 시험에서 꼴찌를 하고 말았죠. 낯선 환경, 끝없는 공부량, 언어의 장벽 앞에서 그녀는 깊은 좌절감에 빠졌습니다. 카페에서 펑펑 울기도 했고 이 길이 과연 맞는 건지 스스로에게 수없이 질문했습니다. 그때 그녀를 다시 일으켜 세운 건 바로 가족이었습니다. 특히 아버지는 로스쿨 첫 시험에서 꼴찌를 하고 힘들어하는 딸에게 따뜻한 손 편지를 보냅니다. 아빠의 편지 내용 잊어버려. 아빠는 너의 전부를 사랑하지 내가 잘할 때만 사랑하는 게 아니란다. 특별한 사교육 없이 자율적으로 두 딸을 키워낸 이소은의 아버지는 자신의 인생은 스스로 책임지는 것이라고 가르치면서도 가장 힘든 순간에는 괜찮아, 아빠는 너 자체를 사랑해라고 말하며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습니다. 부모님의 변함없는 지지와 사랑 덕분에 이소은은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미국 변호사 시험에 합격하는 쾌거를 이루어냅니다. 가수에서 변호사로 그녀는 겉모습이 아닌 내면의 끌림을 따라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면의 끌림을 따라가라. 불확실성이 기회를 잡아줄 것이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성공이란 사회의 기준이 아닌 나 자신의 행복과 가치를 찾는 것임을 보여줍니다.